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계속해서 당신의 믿음을 세우고 사용하십시오. 계속해서 당신의 믿음을 세우고 사용하십시오. 라는 어, 제목입니다. 어제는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사용해라 라는 그 말씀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근데 오늘은 어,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나눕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아멘. 불과 같이 믿음도 계속 지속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은 그 근원을 태워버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땔감을 주지 않으면 결국 그 불이 꺼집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믿음을 세울 그 책임이 있습니다. 믿음이 자라도록 먹이고 믿음이 강하게 유지되도록 끊임없이 사용하십시오. 네, 어떻게 그 믿음이 자라게 할 수 있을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으로 받아들이며 믿음을 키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영으로 받아들이며 믿음을 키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 믿음을 사용하고 행함으로 강한 믿음을 세울 수 있습니다. 믿음이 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서 나지만, 어, 듣는 데서 나지만, 어, 그 믿음을, 어, 강하게 세우는 것은 계속 그 믿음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당신의 그 믿음의 불을 지속하려면 계속해서 재료, 즉 하나님의 말씀을 더해야 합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말씀으로 자신의 영을 먹여야 합니다. 당신의 믿음은 어떤 한 단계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 믿음, 우리의 믿음은 계속 자라야 하는 것이죠. 어디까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당신의 가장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확대 번역본은 이 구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여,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당신의 가장 거룩한 믿음 위에 기초를 세우고 발전하고 건물처럼 점점 더 높이 올라가며 자신을 세우라. 아멘.
어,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 방법 한 가지는 말씀을 계속, 예, 듣고 영으로 받아들이고 먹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그렇게 우리가 그 거룩한 믿음 위에, 예, 건물이 점점 점점 높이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어, 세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도달한 가장 높은 수준의 믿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그 위에 세워가야 합니다. 아멘. 당신의 믿음의 여정이 한때 큰 믿음으로 행했던 그 과거의 기억에 불과하게 하지 마십시오. 과거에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삶은 영광에서 영광으로, 은혜에서 은혜로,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입니다. 즉 항상 증가하고 확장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한다는 것은 당신의 믿음이 강해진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믿음의 아버지들의 그 믿음을, 믿음의 선진들의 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깊고 시험을 통과하고 입증되고 시련을 통해 승리하는 믿음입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떤 도전에서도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어떤 도전 앞에서 더 견고해지고 정말 깊고 그것을 능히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시련이 없다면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발휘하고 증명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 또 믿음을 만드시고 완성하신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을 사용하고 발휘하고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행보는 믿음의 행보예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할렐루야. 예, 믿음으로 거듭나서 믿음으로 살고 그리고 또 믿음으로 이 세상을 떠나는 것, 예, 바로 의인의 행보인 것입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어, 믿음에 대해서 너무 잘 알잖아요. 근데 말로만 믿는다 믿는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정말 살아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죠. 네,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왜요? 그냥 지적 동의가 믿음이 아니라 믿음은 실제 백 퍼센트 우리를 뛰어들게 합니다. 행함이 마땅히 따라오게 되어 있죠. 네, 어, 그래서 이것을 야고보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에 말씀이 좀 길지만 이 행함이 있는 믿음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고 있어서, 예, 제가 참고 성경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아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아니 이게 무슨 말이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했는데 여기 어떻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게 그러면 진짜 우리의 행함으로 어떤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는 것인가? 그것이 아니죠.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었죠. 그래서 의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복이에요. 근데 그의 믿음이 어떻게 했어요? 그의 이삭을 제단에 바치게 했죠. 그것이 믿음이죠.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아니 영혼 없는 몸이 몸이 아니잖아요. 시체잖아요. 시체. 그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행함으로 너의 믿음을 보이라. 이렇게 말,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예, 말씀으로 우리의 영을 먹이고 세웁니다. 그리고 말씀과 일치하는 말 하는 거 어제 믿음의 방패를 들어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말씀과 일치하는 그것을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나타냅니다. 아멘. 계속해서 당신의 믿음을 세우고 사용하십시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 믿음은 강하고 항상 승리합니다. 내가 믿음을 행하고 항상 말씀으로 믿음을 먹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영원한 승리 가운데 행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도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항상 거룩한 믿음 위에 나 자신을 세웁니다. 아멘.